그거 뭐야? 뭐야? 소리? 이걸로 난 세상을 봐야겠네. 민서야, 거미! 진짜 진앙이 형 놀려주는 거 이거 아니야? 근데 바퀴벌레 집에 있을걸? 이거 진짜 큰데?
진짜 같은 게.
할로윈 이게 엄청 많네. 너 이 축구도 잘해?
그건 오른발이지. 또 어떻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닐 것 같은데? 오오, 정면 승부! 어, 코피 났어. 우와, 이것 봐봐. 와인 사면 캐리어. 어, 이건 뭐야?
레드와인.
그릴이야? 오, 크게? 오. 근데 이건 너무 맥주가 조금이다. 64,000원이 나왔는데.
그거네. 따로 때.
어, 이거네. 신기한걸? 와, 맥주! 맥주 이거 하나 사가자.
광고하자. 오, 엄청 차네. 맥주. 고기를 왜 치는 거야, 근데?
고기 맛있게 생겼으니까. 야, 차돌박이 이거. 이거 된장찌개도 끓여 먹고, 이거 볶아도 먹고, 어때? 고?
차돌박이? 차 대패 삼겹살.
맞아. 어, 저거! 뭐였어, 이게? 아, 와인이구나. 로제 와인, 레드 와인. 이거 와인이었어. 스파클링 와인. 우리 이거 한번 사보자.
스파클링 와인이라고?
어, 어.
술이야?
여기도 있네. 이건 화이트 와인. 화이트 와인으로 사볼까?
아, 저기 가자미 순살 있다?
맞아? 이거 한번 사보자. 어, 이거.
이거 바로 먹어야겠다.
어, 맥주 이거. 이거 사자.
뭔데?
맥주.
아니, 가자미 맛있지 않냐? 가자미?
가자미 어딘데? 순살 가자미?
꽃게.
완전 순살이네.
호박꽃게 있네?
이거 먹고 싶어?
가자미 구워 맛있지 않냐?
단단해동. 세척 후 바로 조리. 구워 먹어? 야, 캠핑 가져가서 숯불에 구워 먹어도 맛있겠다, 맞지?
아, 맞네.
야, 대패 담아. 대패 산다.
삼겹살 안 사?
대패도 사고 삼겹살도 사.
돈 많아?
아, 장 보는 건데.
어. 하나 다 사? 너무 큰 거 아니냐, 근데?
나누다가 또 먹고 또 먹고 하면 되지.
그래?
콩나물 넣고 콩물도 해먹고.
이건 금방 먹겠다. 절반이니까. 아닌가?
한 3번 먹으면 없어.
오케이.
야, 여기 양고기도 파네.
양고기다.
진행동.
램?
응.
프렌치로?
프렌치래. 어린 양이야. 네. 해산물 바지락 있나 한번 가볼까? 바지락.
어, 그래?
어.
몰라, 그냥.
야, 가자미 이거 사자. 가자미 이거. 이게 하나씩 포장돼서 더 깔끔하잖아.
저 갖다 넣어놔?
어. 가자미는
이걸로. 어디?
저기 맞은편. 바지락 여기 있는데. 어, 간장새우장. 바지락 1kg.
와, 고기 두께 봐봐.
대박. 바지락 코? 홍합바 진짜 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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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바지락 이거 하나 사놓지. 이거 해감해야 하나? 맞네. 1시간 이상 수돗물에 넣어놔야 되네. 크다. 왕바지락인가봐. 잠깐만.
와, 씨.
고기 대박.
왜 이렇게 싸? 야, 이게 47,000원이나.
호주산이잖아.
고추장도 맛있다던데.
맛있지? 고기 다 맛있어.
보자.
고기에선 발걸음을 돌립니다. 따라라라. 따란.
탕.
고기 있네, 고기. 야, 이거 뭐야?
맛있죠? 맛있게 또 구웠죠, 제가? 어서오세요. 행사할 때 어서오세요, 고객님. 뜨겁습니다. 싸요. 100g에 1,880원.
어? 빵 그러니까.
완판. 다 깔았잖아요, 지금. 다 한 판 다 팔고 지금 다시 깔은 거예요, 지금. 고기 없어가지고.
이거는 뭐.
싱싱합니다. 지금 나온 거예요, 지금. 지금 오늘 날짜로 나왔을 거예요. 보세요.
응? 어.
날짜 보시면 금방 지금 가는 거라 100g에 1,880원. 얼마 오늘은 한돈 오늘 행사해요. 100g에 1,880원.
아, 우리 오늘 장보기 중에 최고 많이 나올 것 같은데?
고기가 엄청 좋아요. 선홍빛이라.
나 고기 살 때, 아, 내가 장 볼 때 맨날 이렇게 샀거든?
이렇게 타고 나는 바로 자러 들어가야겠다.
훈제 삼겹살 맛있게 생겼어. 이거 완전 파티네. 진짜 이것 봐, 완전 파티요. 이거 누가 다 먹냐? 짤로 가보자. 닭강정.
야, 이런 거 하나 가져가서 끓여 먹으면 존나 좋겠다, 맞지?
오늘 저녁 부대찌개나 먹을래?
이거 육수만 넣어갖고,
요건 김치찌개도 있나봐. 아, 반대편 김치찌개네. 근데 이거를 이만큼인데 언제 다 먹냐?
뭐, 여럿이 있을 때 먹으면.
어, 둘이서 절대 못 먹어. 빵. 떠먹는 티라미수. 짱 크다, 다. 쿠키슈. 마카롱.
막걸리, 순대, 머릿고기? 냉동식품들. 뭐야 이거? 완전 커.
이거는 연기가 다 옆으로 섰네.
위로 빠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니야, 다 뚫려있잖아.
그 위로 이렇게 빠지는 거 아니냐고. 불은 위로 올라가잖아.
Fire cooking. Fire cooking 화로대.
여기에 이렇게 하는 거네. 그릴이 여기 있네. 침낭도 있네. 패밀리 침낭. 코베아 있고, 옷, 폴딩 테이블? 이건가 보다. 롤 테이블. 이거. 몇 짜리야 사이즈? 800이면 좀 작다. 이건 뭐야? 체어?
캔버스 저
이거 이쁘다. 이거 감성 캠핑 의자네. 맞지? 어?
여기가 캠핑 느낌인가 보다.
이거 세트? 맞네, 세트네. 이렇게 해서.
그러네.
이거 쬐끄만 거.
그럴까? 아, 괜찮네.
어때? 괜찮?
자, 면도기 쪽에 있어.
아무리 찍어도 짧게 나오네. 이게 이쁘다. 민수야, 이게 감성 캠핑. 여기도 앉아봐.
우리 털이 이만하냐?
그거보다 조금 클걸? 10cm? 작아?
아, 면도날 사야 돼.
면도날 어디 있는데? 어휴. 여기 있다. 질레트 10개. 여기 있다. 여기도 있다. 질레트. 이거 옛날에 썼던 거 아니야? 진동 나는 거?
다 있는 것 같은데? 날만 안 파나? 나는 저기 있어요.
아.
이거 내 생일 때 전동 면도기 사준다는 거.
15. 내가 너 생일 때 전동 그거 면도기 사주기로 했어?
응.
그래? 헐, 이거 사야겠다. 야, 이거 오늘 삼성카드로 결제해야 되네. 세타필 크림 2개. 크림 이거 진짜 싼 거야.
가자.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건데?
뭐.
이거. 나 9,900원 주고 샀는데?
캠핑용품 저게 다야?
여기도 있어. 나 이거 만져볼래. 호피, 오, 부들부들하다. 물세탁 전기요. 이거 좋다. 이거 그건데? 그래서 이거 그거야, 캠핑용. 이거 품절 사태 나가지고 막 못 구하는 거야, 사람들.
뭔데?
이거 메모리 폼 캠핑용 베개.
1인당 2개.
그니까 이거 막 품절돼가지고 구매 제한 걸어놓은 거. 맞네, 근데?
자유연애타운이야. 미국에서 만든 게 아니고.
이거 뭐야, 나무떼기? 테이블이야? 이거 뭐야? 어?
이게 봉지가 없나?
어?
봉지 안 판 것 같은데?
어?
봉지를 안 판 것 같아.
궁지?
봉지.
궁지?
어.
장바구니 가져왔잖아.
이게 다 들어가, 이게?
손 좀 들고 가면 되지, 손으로. 헤, 이거 대박이다. 아이씨, 얼굴 왜 나오냐? 헐, 이제 왔어야 했어. 너무 늦게 왔어.
그래, 우리는 제대로 왔잖아.
아, 저 사람들. 같이 말을 해. 말하는 거 찍어야 된다고.
아, 몰랐지. <laughs> 몰랐지. 아, 뭐, 유튜버야?
뭐야, 이거. 하나도 안 도와주네.